우리가 올해 9월에 있을 로잔 대회를 준비하면서 한국의 여러 교단들 그리고 여러 건강한 교회들이 함께 사도행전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 바로 직후에 벌어졌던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베드로 사도와 여러 사도들에게 찾아와서 물어보죠. 우리가 어찌할꼬? 오늘은 이 질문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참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 좋은 격언들도 몇 개 알게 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좋은 질문 하나는 1,000개의 대답보다 낫다. 왜냐하면은 질문 하나를 잘 던져 놓으면은 시각이 바뀌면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그러면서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창조적인 생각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어요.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질문들을 가지고 살고 계신가요? 지하철에서 막 졸다가 갑자기 깨가지고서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런 질문 말고 몇 년 전에 저희 집 막내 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아빠, 음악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세요? 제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바하! 딱 대답을 해줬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음악의 어머니가 누군 줄 아시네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압니다. 핸델 맞죠? 그랬더니 얘가 질문이 하나가 더 남았어요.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는 바하고 엄마는 핸델이면은 음악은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이현호 권사님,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그래서 저도 약간 몰라도 돼. 그러고 지나갔습니다. 어떤 질문들은요, 그 사람의 내면 세계가 어떤지도 보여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내가 울면서 남편에게 전화를 하죠. 차를 끌고 시내에 나갔다가 사고가 났다고. 자, 그러면은 남편이 뭐라고 물어봐야 되죠? 당신 괜찮아? 안 다쳤어? 그렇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남자가, 아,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아내가 울면서 여보, 차가 사고 났어요. 차는 괜찮아? 그렇게 물어보면 그 뒤는 상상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질문을 하느냐가 우리의 세상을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진짜로 세상을 바꾼 질문들이 있죠. 예전에 그 뉴턴이라는 사람은 사과가 뚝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보통 사람 같으면 야, 공짜 사과다 그럴 텐데 이 사람은 사과가 왜 떨어지지? 이 질문을 던진 거예요.
사과가 떨어진다면 달도 떨어져야 되는데 왜 달은 안 떨어지지? 그런 질문을 하다가 드디어 만유인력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고전 물리학의 아버지가 되는 거죠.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은 이런 질문을 했대요. 만약에 내가 빛의 속도로 달리게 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물론 말도 안 되는 질문인 것 같지만 여기에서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이 나온 겁니다. 지금은 이런 이론을 모르고서는 물리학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운전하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GPS는 이 상대성 이론 덕분에 이게 정확하게 우리에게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줄 수 있다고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떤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어떤 질문들은요, 교회를 바꾸기도 합니다. 10년 전에 우리가 함께 공유했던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만약에 어느 날 한사랑교회가 싹 사라지고 나면은 이 지역의 이웃들은 아쉬워할까? 그 질문에 대답을 잘 못하겠는 거 있죠. 그리고 이 질문이 나왔었어요. 세상에 이웃을 사랑한다는 교회는 되게 많은데 이웃이 사랑하는 교회는 몇 개나 될까? 이 질문을 던져놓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우리 교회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겠는 거죠. 그래서 1층 리모델링을 했고 카페를 만들고 갤러리를 만들어서 이웃들을 한사랑교회 안으로 초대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요즘은 주중에 보면은 뭐 4층에 라인 댄스하고 6층에 뭐 가요교실에 난리도 아니에요. 한사랑교회가 진짜로 이웃들의 이웃이 된 거죠. 다음 주부터는 우리 지역에 예비군 훈련을 우리 교회에서 합니다. 군복을 입고 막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그래도 여러분 너무 놀라시지 말길 바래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화소락도 다시 시작이 되고요. 집 고치기 프로젝트도 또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다 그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과연 우리는 이웃의 이웃인가? 4년 전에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이 되었을 때도 질문을 던졌었어요. 이 코로나의 시대에 교회는 어떠해야 하는가? 그때 건축하는 그 유현준 교수뿐만이 아니라 경제학, 미래학, 통계학, 선교학 이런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셔서 저희가 다 같은 질문을 던졌죠. 그때 우리가 얻었던 답은 지킬 것은 지키고 바뀔 것은 바뀌어야 한다 였어요. 근데 그 대답을 들으니까 우리가 또 다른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혹시 우리 한국교회는 바뀔 것을 지키고 있고 지켜야 할 것은 바꾼 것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는 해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기본기들을 확인을 하고 또 바꿀 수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바꾸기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 좋은 질문을 가지게 되면 이 질문들이 좋은 변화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만약에 잘못된 질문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 질문은 우리를 죽음으로까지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 나오는 뱀의 질문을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질문 하나가 하와의 생각을 바꿔버렸어요. 하와의 시각을 다 바꿔놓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드디어 의심을 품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랬을까? 그리고 그 결과는 죄악 그리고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질문을 가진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일이에요. 나쁜 질문을 버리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일이죠. 여러분, 좋은 질문을 가져야 좋은 대답을 찾을 수가 있고 그 좋은 대답을 찾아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이제 찾아와서 묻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이 질문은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우리가 어찌할꼬? 근데 이 질문, 이 간단한 질문 하나가 물으러 왔던 이 사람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인류의 역사를 바꾸는 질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좋은 질문은요, 아무 때나 툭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뉴턴이라는 사람은 떨어지는 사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 질문이 나왔던 거죠. 우리에게는 코로나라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고요. 이 질문의 배경에는요, 우리가 어찌할꼬, 이 질문의 배경에는 베드로 사도의 설교가 먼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궁금하잖아요. 베드로는 설교 시간에 무슨 얘기를 했길래 이들이 이런 질문을 품게 되었을까? 사실 베드로에게 있어서는요, 그때 했던 설교가 이 사람의 첫 번째 인생 첫 설교였어요. 아마 무지 떨리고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첫 설교는 누구에게나 다 그럴 거예요. 저는 지금도 기억해요. 2003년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고 처음으로 담임 목사로 부임했던 교회가 100년도 넘은 미국인 교회였어요. 드디어 이제 주일이 찾아왔고 제가 목사로서 첫 설교를 하러 갔는데 주일날 가서 보니까 새로 목사님이 부임했다고 예배당에 사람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제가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예배 시간에 성도들이 많은 게 이렇게 싫을 수가 있구나. 베드로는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요? 어부 출신이잖아요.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그 모든 부담과 장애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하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적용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다 보면은 분명히 복음 전할 기회가 찾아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집에서 혹은 여러분의 직장에서 혹은 친구와 만나다가 복음 전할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때 여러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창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베드로도요, 그 부담을 떨쳐내고 설교를 하니까 사람들이 3,000명씩 회개하고 세례를 받잖아요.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베드로의 능력 때문일까요? 성령의 능력 때문일까요? 성령의 능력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요, 성령께서 키우시고 열매를 거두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실 때는 3,000명을 바라보면서 기대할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바라보며 기대하셔야 돼요. 얼마 전에 가수 임재범 씨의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가수 생활을 하다가 심각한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강박에 공황장애까지 오고. 그래서 자그마치 6년 동안 매일같이 어떻게 해야 잘 죽을까 이 생각만 하고 6년을 지냈대요. 근데 그때 이미 예수를 믿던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는 임재범 이 사람이 자기 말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포기할까 하다가 성경책을 자기 남편한테 준 거예요. 이거 한번 읽어보라고. 그래서 이 임재범 씨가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울증까지 극복하게 되었다는 간증을 제가 알게 됐어요. 여러분, 그게 아내의 능력입니까? 성령의 능력입니까? 성령의 능력이죠. 여러분이 오늘 만나게 될 바로 그 사람이, 혹은 이번 주에 여러분이 만나게 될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을 구원해내려고 여러분을 보낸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교회 갑시다. 괜찮아요. 성경 읽어보세요. 좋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좋아요. 아니면 제가 기도해 드릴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언어의 세련됨이나 여러분의 자존심, 부담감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저 여러분 수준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면 성령께서 나머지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처음 보는 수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과 또 3년을 함께 지냈던 동료 제자들, 그들이 보는 앞에서 담대하게 설교를 시작을 해요. 그때 이 베드로가 인용했던 구약의 말씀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중에 제가 두 군데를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거 요엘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또 하나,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시편 16편에 나오는 말씀이죠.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요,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거의 그 예루살렘의 오순절날 모였던 수많은 경건한 유대인들, 이들도 다 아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아주 익숙하죠. 그런데 그 자리에 있었던 대부분의 유대인들은요, 그 진짜 의미를 몰랐었어요.
도대체 말세에 부어주신다는 영이 뭘까? 다윗이 말하고 있는 주님은 도대체 누굴까? 궁금했지만 알 수는 없는 거죠. 진리를 들었지만 해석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설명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그 구약의 말씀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요엘이 말했던 그 영이 바로 이 성령이었구나. 다윗이 말했던 그 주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구나. 이걸 알게 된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경과 역사를 해석해주는 열쇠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해석해주는 프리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읽어도 읽어도 해석이 안 되신다면, 이해가 안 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예수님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도 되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모든 율법과 구약 성경의 전문가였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저 성경은 몽학 선생의 노릇밖에 못했었어요. 그냥 이 사람은 율법이 최고다. 근데 왜 최고인지를 모르는 거죠. 하지만 예수를 만나니까 비로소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살아서 역사하고 의미를 띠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산다는 것, 그걸 그때서야 알게 된 거죠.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구약의 예언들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가 전한 설교의 마지막 결론이 바로 36절입니다. 이 말씀은 중요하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주 충격적인 결론이에요. 너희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를 하나님이 진짜로 보내주셨는데 너희가 그분들을 살해했다. 이게 결론인 거예요. 마치 법정에서 검사나 형사가 모든 증거들을 다 대면서 당신이 유죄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너희가 책임이 있도다. 확정적인 진리가 선포가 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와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이제부터 우리가 어찌하면 좋겠느냐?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배운 게 있어요. 여러분, 진리는요, 때로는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맞닥뜨리게 되면요, 인생의 평화와 해답만 얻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통과 인생의 질문까지도 얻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분이라면 나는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만약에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면 나는 누구를 예배해야 되는가? 진리를 맞닥뜨리면 이러한 질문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성경에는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던져진, 그 다음에 던져진 질문들이 많이 있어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어보죠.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한 청년은 예수님께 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심지어 빌라도조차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이런 질문을 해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런데 우리 현대인들은요, 많은 현대인들은 이러한 질문들을 하지 않고 살아가요. 기껏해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수준의 질문에 제한이 되어 있죠. 어떻게 하면 성적을 더 올릴까? 어떻게 하면 좋은 학교 갈까? 어떻게 하면 싸게 좋은 물건을 살 수 있을까? 요즘 무슨 드라마가 재밌을까? 어떻게 하면 골프를 잘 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기고 어떻게 하면 권력을 잡을 수 있을까? 이런 종류의 질문들 가운데 갇혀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런 질문들을 던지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답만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런 수많은 질문들 가운데 나의 영혼에 대한 질문들, 거룩한 질문들, 나의 생명을 살리는 질문들은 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 왜 묻지 않느냐는 거죠. 나는 어떠한 사명이 있는지 왜 묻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아직 진리를 만나지 못한 거예요. 진리에 의해서 찔림을 받지 않은 거죠. 요즘 인공지능이 굉장히 화제예요. 저도 관심 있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을 잘 쓰려면은 질문을 잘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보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용어도 나왔어요. 질문 잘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네요. 인공지능은 답은 내어주는데 질문은 못한대요. 질문은 사람이 하는 거랍니다. 여러분, 드디어 질문을 잘 못하면 사람 구실도 못하는 시대가 왔어요. 이 시대를 이끌어갈 리더라면 좋은 질문들을 던질 줄 알아야죠. 그리고 그런 질문들을 던지려면 우리가 진리 앞에 정직하게 설 필요가 있어요. 진리에 의해서 찔림을 받아야 우리가 질문을, 나의 생명을 살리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진지하게 질문해야죠. 우리가 어찌할꼬?
그래서 베드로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자, 이 말씀에 나오는 너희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 살인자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너는 이미 늦었어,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회개와 세례와 용서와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을 죽였는데 용서가 될 수 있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죄도 용서받을 수 있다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가 어디 있겠어요? 저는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셨는지 저는 모릅니다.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압니다. 여러분이 회개하시면 하나님은 용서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못 박아 죽였던 바로 그 사람들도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 가운데 성령 충만을 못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죄를 회개하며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기도하신다면 성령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대한 진리 앞에서 우리가 어찌할꼬 질문했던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41절과 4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질문을 던졌던 사람들은요, 인생이 완전히 변화가 되었어요. 예수를 못 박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데 그 숫자가 3,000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3,000명이 참여하는 행사에 참여해 보신 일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참여하는 사람들의 언어가 제각각이다? 아니, 경상도와 전라도만 섞여도 말이 잘 안 통하는데 15개 언어가 막 그 안에서 돌아가면은 상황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이 행사가 2박 3일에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계속 진행이 된다? 그리고 이런 일은 해본 적이 없는 처음 해보는 일이다? 여러분, 진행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참여하는 것도 얼마나 어렵겠어요. 자, 몇 년 전에 선교 한국 30주년을 맞이해서 한 1,000명 정도의 성도들이 참여하는 행사에 제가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람의 숫자가 많아지니까 행사를 위해서 만들어진 티셔츠 숫자와 사이즈가 참석자랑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사이즈 90짜리가 배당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어쩔 수 없이 그걸 입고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물며 그 쫄쫄이 티셔츠를 입고 제가 강단에 올라가서 대표기도도 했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 3,000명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평화롭게 지낸다? 여러분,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고 서로 교제했고 함께 식사를 했고 함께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질문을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어찌할꼬. 그런데 그 진리 앞에서 거룩한 질문을 가졌던 사람들이 대혼란 속에 빠진 것이 아니고 인류 역사상 경험한 적이 없는 새로운 질서와 평안을 경험했다는 사실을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될 일이었을까요? 아니죠. 이건 성령의 역사입니다. 진리가 선포되고 우리가 어찌해야 되냐고 질문했더니 성령께서 이러한 답을 주시는 거예요. 새로운 질서, 새로운 평화, 성령의 충만을 주시는 거죠. 이제 3월이 됐으니까 곧 한사랑학당이 시작이 될 거예요. 여러 가지 강의들이 또 만들어지겠죠. 이거 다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이번 봄에 그냥 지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이 거룩한 질문들을 만들고 던지지 않으면요, 그 다음부터는 세상이 여러분들한테 질문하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돈 좀 벌어놨니? 자식들은 성공했니? 너는 건강하니? 그러면 갑자기 그런 세상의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기 시작하죠. 그때 이 세상은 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당신이 그러고도 예수 믿는 사람이냐고. 저는 여러분이 진리를 외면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를 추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그 말씀 앞에서 오늘 내가 어찌해야 할지 물어보시는, 질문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답은 우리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진리 앞에서 성령께 묻는다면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말씀 앞에서 거룩한 질문을 품고 살아간다면 거룩한 삶이 우리 안에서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성장하고 그때 우리는 세상의 생각과 가치관, 이 세상의 문화를 변화시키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우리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366장이에요. 가사가 이렇게 됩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 빛을 찾게 하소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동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는 진리에 관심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속적이고 수준 낮은 질문들을 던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죠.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세상에 진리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에 의해서 찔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앞에서 정직하고 거룩한 질문을 갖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그저 자기의 욕심 하나 채우는데 모든 질문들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기는 일에 더 모든 질문들을 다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는 진리 앞에서 새로운 질문들을 찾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어찌하면 좋을까? 우리가 어찌하면 좋을까? 이 진리의 말씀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앞에서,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 앞에서 우리가 어찌해야 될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찌해야 될지, 아버지여, 이 질문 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시원케 할 해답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말씀으로 그 빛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어 주셔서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어찌해야 할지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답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질문을 가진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